사실 뭐 인기가 많아진 건 사실 잘 모르겠고요. 네. 이제 매 경기 경기 치르면서 관중수가 늘어나는 걸 느끼고 있거든요. 네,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선수들은 정말 큰 에너지를 받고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결승전으로 올라가는 중요한 경기였고 또 아쉬움이 너무 커서 그동안 힘들었던 거 아쉬움이 너무너무 많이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눈물이 났던 것 같고요. 하지만 미디어존 나오면서 다 잊었습니다. 네, 다 잊고 이제 남은 마지막 3, 4위전 집중하고 있고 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우리 패럴림픽 종목 자체가 환경이 많이 힘들잖아요. 그래서 링크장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훈련했던 게 가장 힘들었고요. 아무래도 무관심 속에서 운동하다 보니까 우리 선수들이 많이 힘들었을 거라 생각해요. 저 또한 그랬고요. 하지만 너무너무 평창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, 많은 지원을 받았고 응원을 받았기 때문에 저로서는 아쉬움보다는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네요. 이 평창을 기점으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. 우선 패럴림픽이라는 이름부터 우리 패럴림픽 선수들 종목들이 많이 알려졌을 거라 생각하고 또 우리 어떻게 보면 장애인에 대한 장애인 스포츠 그리고 장애인의 인식 이런 게 많이 개선되지 않았을까 작게나마 희망해 봅니다. 전 세계 꼴찌팀 우리 파라 아이스하키팀이 우리 강원도민의 힘으로 그리고 강원도청의 힘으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내일 남은 동메달 결정전 꼭 동메달 따서 여러분께 이 즐거움을 함께 즐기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